첫 번째 경기 KT소닉붐 대 안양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T는 직전 홈경기에서 KCC를 완파했다. 최준용과 정창영 등 공수에 핵이 빠진 상대를 만나 완승을 거두고 선두권 추격에 나섰다. 부상에서 돌아온 허훈이 20분을 뛰며 11.7어시스트로 활약했고 하윤기가 허훈의 어패스를 받아 골밑에서 손쉬운 득점을 올렸다. 해먼즈가 부상 선수들의 복귀 속에 수비 부담을 덜어내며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여준 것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정관장은 소노 상대로 접전을 가져갔지만 연패 탈출에 실패했다. 박지훈과 배병준 등 선발 백코트로 나선 선수들이 33점을 합작하며 활약했고 라렌이 리바운드 17개를 잡아냈는데 확실하게 득점을 해줄 에이스 변준형의 부재가 아쉬웠다. 정효근과 최성원 등이 수비로 힘을 내긴 했지만 스스로 해결할 고투가이가 없기에 접전을 넘기지 못하는 모습이다. KT의 승리를 본다. 정관장은 퇴출당한 마이클 영 대신 합류한 알렉산더가 기대 이하의 경기력이기에 외인 듀오의 득점이 너무 없다. 해먼즈가 내 외곽을 오가며 확실하게 득점해주는 KT 상대로 원정에서 리드를 잡기 어렵다. 허훈의 복귀로 인해 볼 handler 문제도 해결했고 하윤기와 박준영, 문정현이 해먼즈를 확실하게 지원할 KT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서울 SK 대 고양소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SK는 LG를 잡고 리그 선두를 유지했다. 마레이가 경기 시작 1분 만에 부상으로 빠진 LG의 끈질긴 저항에 고전하며 종료 5분 전 5점 차로 밀리고 있었지만 안영준과 김선형의 막판 활약이 좋았다. 특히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and-one 플레이에 성공한 안영준이 경기 막판 클러치를 지배했다. 마레이가 빠진 LG 상대로 30점을 기록한 워니가 리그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한 것도 인상적이었다. 소노는 정관장 원정에서 승리하고 연승에 도전한다. 골밑을 잠그고 치열한 수비전에 나선 정관장 상대로 고전했지만 접전을 승리로 이끌었다. 루키 이근준이 3점 2개 포함 11점을 기록했고 임동섭이 리바운드 11개를 잡는 등 기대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잘해준 경기였다. 이정현은 야투 난조에 시달렸지만 15.5어시스트 2스틸로 어느 정도 이름값을 해냈고 이재도가 벤치 득점을 이끌었다. SK의 승리를 본다. 소노는 새롭게 가세한 알파 카바가 떨어지는 득점력을 리바운드와 블록 등 수비로 메우고 있다. 그러나 경기당 25점이 가능한 자밀 워니가 나설 홈팀의 공격력을 저지하긴 어렵다. 김선형과 안영준이 특유의 스피드를 앞세운 트랜지션으로 소노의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 워니가 외인 매치업을 압도할 SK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KB스타즈 대 BNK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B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삼성생명에 패했다. 3쿼터까지 접전을 이어가며 강팀 상대로 승리를 노렸는데 경기 막판 마무리가 아쉬웠다.
허예은이 모처럼 13.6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활약했고 나가타 모에와 강이슬이 분전했지만 삼성을 넘긴 어려웠다. 강이슬이 스몰 라인업의 빅 맨 역할을 하는 등 빅 맨진 전력이 좋지 않았기에 제공권 대결에서 밀린 것도 패인이었다. 썸은 전반기를 리그 선두로 마쳤다. 박혜진과 김소니아 등 새로 영입한 선수들이 최고의 활약을 했고 집중 견제에서 벗어난 이소희의 외곽포도 불을 뿜었다. 박성진과 변소정 등 기대한 젊은 빅 맨진의 활약이 다소 아쉽긴 했지만 심수연이 급성장한 것도 팀에는 큰 힘이었다. 그러나 삼성생명의 열세를 보였고 우리은행의 추격이 있기에 정규리그 우승을 자신할 상황은 아니다. 라이벌들을 만나기 전 최대한 많은 승리를 따내야 한다. 썸의 승리를 본다. KB는 루키 빅 맨인 송윤아가 골밑에서 나름 존재감을 보이지만 김소담과 김민정 등 베테랑들의 부진이 아쉽다. 김소니아가 골밑 공격에 나설 썸 상대로도 우위를 보이기 어렵다. 박혜진이 강이슬을 경기 내내 강력한 수비로 압박할 수 있고 이소희와 김소니아의 공격 활약이 있을 썸이 승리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